사람들이 왜 당신을 무시하기 시작했는지 한 번이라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왜 처음엔 예의를 갖추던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 아무렇지 않게 당신에게 짜증을 내고 부탁을 명령처럼 하고 심지어 당신을 만만하게 보는가? 그 이유는 단순하다. 너무 많은 것을 너무 빨리 줬기 때문이다. 너무 가까이 다가갔기 때문이다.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이런 인간의 잔혹한 본성을 꿰뚫으며 이렇게 말했다. 친밀함은 경멸을 낳는다. 거리는 곧 힘이다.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아도 이것은 냉정한 진실이다. 사람은 가까울수록 편해지고 편해질수록 무례해진다. 그리고 무례함은 경멸로 이어진다. 당신이 바보라서가 아니다. 착해서가 아니다. 그저 너무 빨리 마음을 열었기 때문이다. 언제부터였을까? 처음엔 고마워하던 친절이 어느 순간 당연한 것이 되고, 처음엔 미안해하던 부탁이 어느 순간 권리가 되고, 처음엔 조심스럽던 말투가 어느 순간 막말로 바뀌었다. 그 순간 상대는 당신을 존중의 대상이 아닌 편의의 대상으로 보기 시작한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가까워질수록 상대의 가시가 드러난다. 고슴도치처럼 사람도 가까워지면 상처만 남긴다는 뜻이다. 그라시안의 말은 이보다 더 냉혹하다. 친밀함은 경멸을 낳는다. 사람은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쉽게 무례해지고 가장 쉽게 상처를 준다. 니체는 더 직설적이다. 존경은 거리에서 나온다. 사람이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다. 당신이 거리를 잃었기 때문이다. 왜 우리는 가까워지는 순간 가벼워질까? 왜 친절할수록 이용당하고 배려할수록 무시당할까? 이 모든 이유는 인간이 익숙함 속에서 경계를 잃기 때문이다. 처음엔 당신의 친절이 감동이었지만 반복되면 기본 옵션이 된다. 기본 옵션이 된 순간 상대는 감사를 버리고 요구만 늘린다. 호의가 권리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당신이 거절하지 않을수록 당신의 가치는 계속 떨어진다. 우리는 자주 이렇게 말한다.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왜 상처받지? 하지만 그 질문의 근원에는 이런 사실이 숨어 있다. 당신의 최선은 누군가에게 너무 빠른 친밀함이었을 가능성이 높다. 그라시안은 인간관계의 기술을 다루며 이렇게 말했다. 자신을 쉽게 풀어놓지 말라. 쉽게 얻은 것은 쉽게 무시된다. 이 문장은 냉정하지만 인간을 가장 정확히 설명한다. 누군가에게 친절을 주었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이 있다. 내 친절이 상대를 부풀리고 있지는 않은가? 내 호의가 상대의 권리가 되고 있지는 않은가? 만약 그렇다면 그 관계는 이미 기울기 시작한 것이다. 우리는 종종 마음을 여는 것이 진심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철학자들은 모두 경고한다. 너무 빨리 마음을 열면 상대는 당